동양화에서 붓은 내면에 있는 마음과 기운을 모 끝에 담아 글과 그림으로 전한다는 점에서 단순히 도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신체 일부인 것처럼 여겼다고 해요. 붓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사용하고자 하는 취지와 털 모질에 따라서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제 개인적인 그런 <laughs> 붓 철학은 쓰임 상관없이 가장 나한테 그냥 잘 맞는 걸로 쓰자이기는 한데, 그래도 붓 종류가 좀 궁금하실까 해서 그림을 그린다는 것을 전제로 쓰임에 따라 네다섯 가지로 한번 분류해봤습니다. 이 사군자 붓은 매난국죽 아시죠? 그 초등학교 때부터 미술책에 그렇게 나온 그 선비들이 즐겨 그리는 주제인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를 그릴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재료인데요. 대와 모가 되게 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사군자가 아니더라도 이거는 여기저기 그냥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뒤에 설명하겠지만 세필붓인데요. 되게 날렵하게 써지는 붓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겸호필인데 이거는 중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겸호필입니다. 겸호필은 두 종류 이상의 털을 혼합해서 만든 것인데요. 만드는 사람마다 사용하는 재료가 달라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정말 다양해요. 비교적 단단한 털과 부드러운 털을 함께 사용해서 탄력 있게 만들고 힘 조절하기에도 좋아서 제가 되게 많이 써왔던 붓입니다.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글과 그림 모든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어서 편하게 그냥 원하시는 사이즈 아무거나 <laughs> 골라 쓰시면 됩니다. 털에 따라서 이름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그냥 겸호필이라는 것만 알면은 괜찮아요. 채색필 바림붓이 있는데 채색필은 주로 대중소 정도로 나눠져 있어요. 대체로 모가 짧고 통통한 편에다가 탄력도 있어서 채색뿐만 아니라 바탕 작업을 할 때 쓰기도 하고 덜 마른 상태에서 그라데이션을 주기 위한 바림붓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귀여운 붓이에요. 세필은 아까 얇게 그려졌던 붓인데 좁은 면적 또는 세밀한 묘사를 할 때 사용되거든요. 하나의 털만 사용해서 질감이 되게 부드러운 편이에요. 털끝이 가지런하고 탄력이 있을수록 좋은 세필입니다. 선이 얇게 그려질 때마다 뭔가 그 미인도 한 작품을 그려낼 수 있을 것 같은 근자감이 들어요. 그리고 평필은 넓은 면적을 칠하거나 바탕 작업을 할 때 주로 사용되거든요. 모질이 약간 거칠지만 탄성은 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건 학교에서 배웠던 건데 붓이 갖춰야 할 네 가지 미덕이라는 거거든요. 첨제원건이라는 말인데요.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첨은 붓끝이 잘 모아지면서 뾰족해야 할 것, 제는 모 끝을 눌러 펼쳤을 때 길이가 일정해야 할 것, 원은 털에 먹, 물감을 묻혔을 때 동그랗게 모아질 것, 건은 탄력, 즉 가운데 허리를 받치는 힘이 굳세면서도 부드러울 것. 저도 막 붓 살 때 첨제원건까지는 따져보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지 않을까요?